자, 그럼 C 드라이브에 생성한 웹 애플리케이션을 Tomcat의 server 점 엑스엠엘에 등록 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전에 생성한 web shop 있죠. WEB-INF 상위의 경로를 등록해야 되죠. 카피하시고 난 다음에 Tomcat 구 conf 폴더에 server 점 엑스엠엘 있죠. 클릭해서 호스트 태그, 호스트 태그 있죠. 호스트 태그 안에 context의 C는 대문자로 해줘야 됩니다. Path 슬래시를 반드시 입력해야 됩니다. Doc base B를 대문자로 반드시 입력해야 됩니다. 대, 대소문자를 확실하게 구분해 줘야 됩니다. 자, 저장해 주시고 컨트롤 S나 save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자, context 등록했죠. 자, 그리고 Tomcat을 다시 실행시킵니다. 자, 그리고 브라우저에서 등록한 context명으로 요청합니다. 자, 저는 localhost라고 하겠습니다. 등록한 context명이 webmall이었죠. 자, 똑같이 hello JSP 안녕하세요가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런데 server 점 엑스엠엘에 등록하지 않은 context명으로 요청하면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자, 한번 해보면 슬래시 웹으로 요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공사 에러가 발생됩니다. 차, 찾을 수 없음 해서 그런 context는 등록되지 않았으므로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자, 그럼 앞에 실습한 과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웹브라우저에서 슬래시 webmall 슬래시 main 점 에이치티엠엘로 요청합니다. 그러면 컨테이너에서 슬래시 webmall에 대해서 미리 server 점 엑스엠엘에 등록되어 있는가를 체크를 합니다. 있죠? 그러면 Tomcat 컨테이너는 실제 웹 애플리케이션이 있는 위치, docbase죠. C 드라이브 밑에 webshop으로 가서 다음에 요청한 슬래시 메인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는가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메인 점 에이치티엠엘을 브라우저로 전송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자, 실습에서도 알아봤지만 저런 식으로 슬래시 웹은 등록이 안 됐죠. 그러니까 안 됐으니까 사공사 오류를 발생시킵니다.